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더큐브 스튜디오를 방문해서 DTF 필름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 영상에서 약간 취약했던 부분이 DTF였는데, 이 부분을 해소하고자 모다스 코리아에서 더큐브 스튜디오라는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는 DTF 필름과 UV 프린팅 그리고 아크릴을 커팅할 수 있는 레이저 세팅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최근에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는 DTF 프린팅과 UV 프린팅으로 어디든 붙여낼 수 있고 아크릴 키링까지 만들 수 있어서 굿즈까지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커스텀 공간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냈습니다. 이 DTF를 뽑아낼 수 있는 구형 장비와 이 빨간색 신형 장비, 헤드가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빠르게 프린트를 출력해내고 정말 하이 퀄리티로 프린트를 뽑아내는데요. 그 과정을 제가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 DTF 필름 전문가 분께서 이렇게 전담을 해가지고 운영해 나가시고 있는데, 작업 모든 공정에서 노하우가 확실하게 묻어있고 브랜드에다만 납품하던 그런 실력과 프로세스 그리고 퀄리티 컨트롤까지 갖추고 있어서, 야, 요 정도면 믿고 할 수 있겠구나, 믿고 맡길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영상을 촬영하면서 저희도 이제 DTF를 할 수 있다, 저희에게 오더를 믿고 맡겨달라 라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아, 그래, 이 전문가 분께서 직접 거래를 하시면서 좋은 가격에 좋은 퀄리티로 브랜드를 만들어낼 수 있고 소량 생산도 할 수 있게, 이런 제 요구사항까지 쭉 얘기하다 보니까 낄낄빠빠, 네, 그걸 하기로 했습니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되겠다. 그래서 직접 이 더큐브스튜디오 실장님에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또 진행을 할 수 있게, 그리고 가격까지도 제가 네고를 쫙 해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직접 의류를 제작하거나 구매해서 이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이 프린팅을 하고 프레스 눌러서 제품을 완성해서 포장까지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전체적으로 준비를 했고, 업자 가격으로 제가 제안을 했고 그게 받아들여졌단 말이에요. 비록 이분이 또 전문가고 업체들과 거래를 하다 보니까 쉽게 대화가 되거나 오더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서 또 배우는 거 아닙니까? 이 시장님이 저 모자왕이라고 얘기하면 아주 친절하게 그리고 엄청 하이 퀄리티로 좋은 가격으로 작업을 하기로 했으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전화 한번 해가지고 거래 시작하시고 의류를 또 만들어 보세요. 모자는 저희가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제 DTF를 통한 의류라든지 나중에 또 소개시켜 드릴 아크릴 굿즈 같은 것들은 UV 프린트 그거 이제 여기저기 붙여서 또 사용하면서 제품군을 확 늘려낼 수 있는 혹은 사은품 같은 걸 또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만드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고, 모다스코리아의 지원하에 폭풍 성장하기로 해가지고 제가 잘 도와줘서 같이 가는 협업업체가 돼야 합니다. 이 새로운 장비 또 엄청 빠르게 이렇게 나오고 퀄리티가 깔끔하게 또 잘 뽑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요게 덜덜덜덜 해가지고 덜덜이라고 그러는데 이 DTF는 특이해요. DTG는 일본의 회사들 엡슨, 브라더, 그 다음에 유럽의 오스트리아 그런 뭐 유럽의 회사들이 잠식을 하고 있고, 이 중국산이나 국산 아니면 뭐 그런 브랜드들에서도 나오지만 다 고철 덩어리를 만들어 버리고 있는데, 그 흰색 잉크의 circulation이라든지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안 되는데 이 DTF는 중국산이 워낙 강합니다. 그러면서 가격대가 많이 떨어지고 이게 갑자기 DTG를 제끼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기술이 됐는데, 저도 이번에 이 실장님이랑 싹 하고 경험해 보면서 DTF의 사용량을 좀 늘려내려고 하고 있고요. 수준이나 퀄리티가 지금은 뭐 끝까지 다 온 상태라서 뭐 부족함 없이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실장님이 워낙 꼼꼼하게 잘 봐주시면서 퀄리티 컨트롤해서 만들어주시고, 저랑 약속했습니다. 50cm짜리도 만들어주고 1m짜리도 만들어주고, 가격은 완전한 업자 가격에서 우리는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브랜드들을 서포트하는 그런 업체들이니까 처음부터 가격 욕심 부리지 말고 서포터의 입장으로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저랑 같은 진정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supporting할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로 했고 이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생산에 좀 깊이 관여해서 좀 많은 걸 배워가면서 하고 싶으신 브랜드 사장님들께서는 모자는 저희 A동 611호를 찾아오시고, 이 DTF 필름은 B동 732호 7층으로 오셔가지고 이 두 업체를 쭉 투어를 하시면서 보시고, DTF까지 보시고 싶으시다면 지하 1층에 있는 화이트하우스까지 가가지고 그러면 커스터마이징의 모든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저희 쪽에 오셔서 자수와 커팅 필름, HTV, heat transfer vinyl, 네, 그 열 전사 필름 기술까지 보실 수 있고, 여기 오셔가지고 DTF 필름이랑 UV 프린트 필름까지, 그리고 아크릴 굿즈까지 만들 수 있는 걸 보시고, 지하 1층 가시면 또 화이트하우스가 있습니다. 브라더를 여러 대 가지고 있으면서 코닉도 가지고 있고 에이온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아마 이 업체 하나밖에 없을 건데 DTG의 완전한 마스터급 클래스가 있고, 그리고 모기업 공제 공장까지 투어를 쭉 하시면서 이 커스터마이징의 대기업 모다스 산하에 모든 기법을 갖추고 있는 이 엄청난 괴물이 탄생했는데요. 이걸 만들어 놓고 부끄럽고 굳이 뭐 보여주냐 하면서 저한테 유튜브를 찍는 걸 굳이 바라시지 않는 이 대표님을 반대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고요. 직접 연결해 드릴 테니까 거래하실 수도 있고, 혹은 불편하시면 저희에게 다 의뢰해서 저희가 생산 핸들링을 쭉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를 준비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디자인만 하시고 제품만 잘 팔아내는 브랜딩만 열심히 하시면서 이 스트레스 프리, 스트레스 없이 제작하고 판매하실 수 있는 그런 서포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신내 SKVUN으로 오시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커스텀 생산의 천국이죠. 자, 이렇게 마지막 포장까지 완벽하게 해드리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계시고, 이렇게 브랜드에 납품할 정도의 진정성을 가지고 퀄리티 컨트롤 제대로 하는 그런 생산 파트너를 제가 협업의 업체로 만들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활동하겠습니다. 네고 시작! 작업하는 모습 아주 감명 깊게 봤습니다. 야, 정말 하이 퀄리티로 역시 브랜드 만드시던 이런 출신들은 뭐가 다르긴 달라요. 들어가는 것부터 마지막 포장까지 다 촬영을 했고 이제 인터뷰를 시작할 건데 긴장 푸시고. <laughs>
반갑습니다. 모자왕에서 이렇게 유튜브도 나와주시고, 저는 브랜드에서 생산팀으로 일을 하다가 지금 현재는 승화전사도 같이 하지만 일단 DTF 지금 디지털 이제 프린트 전념을 해가지고 브랜드 업체들한테 납품을 많이 하고 디자인도 개발해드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업체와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생각으로 항상 일을 하고 있는 더큐브스튜디오 실장 이종현입니다.
더큐브스튜디오.
네.
네, 이종현 실장님.
네.
저희 모자왕 소개로 연락 왔다 그러면 친절하게 좋은 조건으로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무조건이죠. 네.
이 DTF 필름이 현재 납품하는 가격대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브랜드 업체들한테 제가 임가공 위주로 납품을 했기 때문에 수량 대비해가지고 보통 1000장 미만 매다당 13,000원에 했고요. 1000장 이상이다 그러면은 11,000원에서 12,000원 사이까지 작업을 해서 납품을 했습니다.
12,000원, 13,000원.
네.
아주 극소량일 때도 작업을 하시긴 하셨나요?
그렇죠. 일단 뭐 소모임이나 이런 단체들 문의가 좀 들어와서 뭐 테니스나 배드민턴 이런 모임들의 단체 뭐 10벌, 15벌, 그리고 뭐 다섯 장도 해달라고 했었는데, 그때는 가격이 실질적으로 납품했던 가격이랑 동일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매달에 15,000원으로 계산을 해서 납품은 한 적이 있습니다.
소량 생산 원하시는 그런 분들도 연락을 해도 약간 비싸지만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언제든지 환영이죠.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 모자 거래처 중에 이제 모자도 만들면서 의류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이제 브랜드 막 시작하는 새내기거나 도움이 절실한 분들이거든요. 그분들을 위해서 수량이 적을 수도 있고 나중에 많아지고 저희가 잘 서포트하면 많아질 텐데, 그런 분들한테 좀 특별한 가격을, 그리고 제 유튜브를 통해서 네고왕처럼 가격 네고를 좀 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일단 네고하시려고 오신 것 같은데요.
아, 예.
<laughs> 일단 농담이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디지털 프린트 DTF에 대한 장점을 굳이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거는 소량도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뭐 대량으로만 이렇게 한다는 생각은 솔직히 저는 하진 않고 있고, 기본적으로 장점, 이 장비를 운영을 하고 이거의 장점을 살리려고 하면 소량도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건 맞는 거고, 사실은 또 요즘에 신생 브랜드들도 많이 나오기 시작했고 경기도 많이 어렵고 하다 보니까 대량 생산을 기획해서 못하는 건 예전과 달리 기획을 대량으로 해서 못하니까 50장이든 100장이든 300장이든 일단은 만들어 놓고 반응을 본 다음에 반응 생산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소량이라도 충분히 작업을 해드려야 된다 생각하고, 제가 이 DTF 장비를 운영하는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소량이라도 환영을 하고요.
<laughs>
일단 단가적인 부분도 이제 미팅도 해보고 그러면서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네고를 얼마까지 해드려야 될까요?
아, 이게 저도 이제 만났을 때 소싱 업체로 해가지고 업체 가격을 제가 받았잖아요.
네.
제가 이 유튜브도 하고 진정성 있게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굳이 중간에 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빠지면서 그 금액으로 고객들한테 할 수 있을까라는 딜을 좀 하고 싶거든요. 저한테 얘기했던 가격이 있으시죠?
저는
업계에 충격을 줄 수도 있지만. <laughs>
제가 이때까지 솔직히 11,000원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일단 모장님께서 원하시는 일단은 뭐 어느 정도까지를 생각하시는 금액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laughs> 아, 그래도 저희 이 모다스 그룹의 계열사로서 저는 자수를 맡아 하고 이 DTF랑 이 keychain 같은 걸 맡아서 하실 건데, 저한테 얘기했던 그 가격에 가까이 갈 수 있다면 당연히 수량이 많아야 되고 미터 수가 좀 길어야 되지만 그런 업자 가격까지 좀 내려볼 생각이 있으신지요? 네, 그래서 이거 그냥 뭐 말이 길어질 필요 없이 저한테 제시했던 금액을 구독자분들 대신에 이제 그 브랜드를 하시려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소개하거나 이랬을 때 저랑 같은 가격에 그냥 10,000원에 시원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려운 미션을 주시네요, 자꾸.
<laughs> 해본 적 없는 가격이네요. 10,000원이면.
근데 예, 그렇죠. 저도 일단 11,000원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은 없는데, 일단은 어쨌든 취지 자체가 커스터마이징 이 사업을, 비즈니스를 좀 키워보자고 하시는 것도 있고, 신생 브랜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같이 상생한다는, 동반 성장한다는 그 느낌으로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대신에 이 수량에 따른 건 조금 나중에 다시 얘기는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 금액으로 해서 우리 모자왕님하고 이 커스텀 비즈니스 한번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프레스 누르는 지금 작업도 해주시는데, 이것도 좀 우리 업자들이 하는 가격선에서 한번 맞춰서 달려볼까요?
네.
<laughs>
프레스는
고민하지 마시고 500원에 가시죠. 그냥 저희 업자끼리 500원에 하잖아요. 이제 저희가 납품할 땐 1000원에 이렇게 하지만, 네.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한 번 누르는데 500원이고요. 작업하는데 두 번 하면은 앞판 뒷판이라든지 아니면은 똑같은 걸 두 번 누르게 되는 상황에서는 800원으로 하겠습니다.
아, 예. 오, 케어라벨 들어가도.
그렇죠.
아, 좋습니다.
예.
어우, 가격 너무 훌륭해.
이거 말이 되나 싶기도 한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 마지막에 이제 포장해서 비닐에 넣는 것도, 그것도 돈이죠. 네.
그거는 네, 포장비 일단은 뭐 OPP 이런 폴리백이 개인적으로 쓰시는 게 있다고 하면 저한테 주시고, 없다고 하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제 포장으로 해가지고 포장비 500원에
네. 이거 완전히
파격적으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공장도 가격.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예.
네, 일이 마구 몰려올 것 같은데, 네, 기대해 주세요.
예, 또 열심히 해야죠.
가격은 이렇게 해서 제가 유튜브에 공개를 하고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따로 명시를 해 놓을 거고요. 다음 영상은 이렇게 또 아크릴 굿즈를 만드시잖아요.
네,
요거 지금 아직은 준비가 안 돼 있고 제가 또 가격을 치기에는 이제 장비가 들어와서 세팅을 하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준비가 좀 끝나면은 요것도 딜을 한번 띠로.
네, 지금 이제 테스트하고 일단 최대한 좋은 퀄리티를 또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되면 이 번호판 가려주십시오.
아, 예. <laughs> 앞뒤로 이게 저는 놀랐어요.
<laughs> 네, 앞뒤 작업 예, 앞에 뒤에, 예, 저희 디자이너가 이렇게 다 직접 손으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작업한 거거든요.
앞만 나올 줄 알았는데 뒤에도 자동차 모양이더라고요.
최대한 좋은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 일단 좀 더 테스트 중이니까 다음에 또 아크릴을 하게 되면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연락처랑 이메일 이런 거 쫙 공개하고 카톡도 공개해서 편하게 연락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